충북대학교와 한국교통대학교가 각고 끝에 통합을 공식화했습니다. 교육부에 통합 승인을 신청하는 등 내년도 통합대학 출범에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. 보도에 진희정 기자입니다.
국립한국교통대학교와 충북대학교가 통합 합의서에 서명했습니다. 2023년에 통합을 전제로 글로컬 대학에 선정됐지만 충북대 학내 반발로 총장이 사임하는 등 우여곡절을 겪어야 했습니다. 합의서에는 캠퍼스 간 균형 발전 방안, 국가 균형 발전 전략의 공동 추진, 통합대학의 중장기 발전 구상 등을 담았습니다. 두 대학은 교육부에 통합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학생 3만여 명, 교원 1,000여 명 규모의 통합대학 출범을 위한 논의를 매듭지었습니다.
산업의 측면에서 보거나 또는 지역 정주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대학이 굳건히 서야 지역의 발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 측면에서 큰 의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앞으로는 통합대학 학칙 제정과 세부 이행계획 수립, 행정조직 정비 등 실무 절차를 남겨두고 있습니다. 다음 달 통합이 승인되면 초대 통합총장 선출을 위한 1인 1표제 방식의 공동선거 준비가 시작되고 올 상반기에는 입학 전형을 확정해야 합니다.
양대학 집행부는 앞으로 남은 일정을 잘 원만하게 소화해서 두 대학이 대한민국의 으뜸이 되는 국립대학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한편 합의서 서명식에 앞서 통합에 반대하고 있는 교통대 총동문회 등은 학생 정원 유지 등 구체적인 안전장치가 없는 일방적 통합은 충주 지역 사회의 몰락을 가속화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KBS 뉴스 진희정입니다.